결승전 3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민철 선수 두 번째 대결에서 분위기를 다시 한번 가져오면서 2대0 스코어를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테란 조기석 선수예요. 두 번 맞았습니다. 일어서야 되거든요. 더 이상 무너지게 된 매치 포인트고 오늘 많은 팬분들이 현장에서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고 계세요. 응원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불굴의 투지 그 의지로 여기까지 오늘 기도까지 하면서 지켜보고 계세요.
예.
현장에서요. 네. 오늘 진짜 보여주고 있는 김민철 선수의 그 엄청난 경기. 조기석 선수 입장에서 찬스까지 만들 뻔했습니다만 쓰러진 김민철 선수 다시 일어서면서 펀치를 휘두르는데 거기에 맞았어요.
굉장히 재치 있는 vulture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방을 한번 당황시켰고 결국은 발키리 두 개를 확보하는 데 성공을 해가면서 상대 mutalisk가 더 공격적이지 못하게끔 묶어놨고 그다음에 탱크 vessel을 추가를 해가면서 맘의 탱배 구성.
들어가서 확인.
자, 길목까지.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병력 숫자까지.
네.
Overlord가 지금 떠 있어서 위에 command 들어가서 지금 보고 난 이후에 마린 생산 이어나가고 일꾼까지 붙여놓으면서
어떤 그 빈틈을 잘 틀어막아가면서 자신이 원하는 테크만 저그가 정찰을 맞을 뻔했지만 정찰이 제대로 되면서 위기는 벗어났거든요.
네.
지금 상황에서.
네.
여기서 조기석 선수도 계속해서 드론이 나오는 걸 보면 마린 압박 한번 뛰어볼 수 있죠.
네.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지금 김민철 선수가 가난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저글링 욕심보단 계속해서 드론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방심할 수 있거든요. 저그 입장에서.
네.
아바를 동시에 많이 사용하긴 했거든요. 저기서
하나. 자, 자원이 생산해서 오. 자, 여기서 드론 피해가 좀 있었고 자원 채취 문제 발생. 여기 들어오는 마린을 끊어냈습니다. 자원이 생산까지 이어갔어요.
지금 구드론 출발을 한 김민철 선수가 생각보다 너무 많은 저글링을 찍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뮤탈리스크 저글링으로 게임을 끝낼 정도로 피해를 많이 줘야 됩니다.
네.
지금 일하고 있는 앞마당에서 일하고 있는 드론이 한 넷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 상대적으로 테란은 엄청나게 부유하기 때문에 입구 쪽에 평소보다 더 많은 수비 병력 갖다 놓고 평소보다 더 많은 터렛을 둘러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서 테크 밟으면 돼요.
그래서
저그는 가난하기 때문에
네.
지금 운영으로 넘어가기에 워낙에 가난한 저그이기 때문에 테크의 욕심보다 조기석 선수가 터렛에만 비중을 많이 높인다면 천천히 테크를 따라가더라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네. 터렛 공사 들어가요.
안 뚫리면 됩니다. 병력이 나가지 않고 안 뚫리면 됩니다.
뒤쪽으로 병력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벙커 하나가 있고요. 터렛 공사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터렛 촘촘히 짓고 barracks 주변 보호하고 그다음에 이제 벙커 주변에도 역시나 병력들 배치해서 결국은 본진 안쪽으로 병력들 끌어들여서 저글링 동원해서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본진 쪽.
앞선 첫 번째 경기처럼 한꺼번에 달려들어서 저 벙커를 제거하는 것이 목적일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벙커 주변에도 병력이 배치가 되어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김민철 선수 정면에 barrack을 깨기보다 보다 저 mutalisk를 난입시켜서 치명적인 피해를 주지 못한다면 워낙에 가난하기 때문에 지금 테란의 인프라를 따라갈 수가 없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벙커를 우선
야, 밀로 좀 들어가고 있어요.
깨는 선택을 하고 저글링이 앞마당 쪽에서 터렛을 깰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려고 계속 움직이는 거니까 입구 쪽에 수비 라인을 더 견고하게 놔둬도 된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뮤타 5개. 자, 쿠션 데미지까지 이용해서 견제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기석 선수도 상황이 좋다 보니까 앞마당에 저 barrack과 서플라이를 버리면서 뒤쪽으로 방어전선을 당겨 주어도 굉장히 상황이 좋아요.
네.
추가 mutalisk 지금 더 나오고 있어요. 들어가서 후벼 파고 있습니다.
네.
김민철.
벙커 짓고 계속 벙커를 지어가면서 수비 라인을 평소보다 견고하게 가져가도 됩니다. 상대는 어차피 가난해요.
추가 mutalisk 계속 찍고 있죠.
네, 추가 지금은 뭐 완전 two base에서 two가스 먹으면서 mutalisk 위주로 한 번 돌파, 한 번 병력 잡아먹기 이런 것만 지금은 계속 노리고 있기 때문에 수비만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위쪽에 있는 터렛 제거 작업 들어가죠. 하나 좀 끊어내고 있고.
그래서 김민철 선수도 상대방 01업과 발키리가 나오기 전에 최대한 이득을 많이 봐줘야 되거든요.
추가로 벙커. 네, 벙커는 깨졌습니다만 여기 저글링도 녹았어요.
이미 수비 라인이 계속 버텨주고 있습니다.
터렛 수비에 지금 mutalisk 체력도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는 인프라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터렛 더 늘려요.
방어타워까지 올리고 있어요.
벙커 깨지면 바로바로 복구하고 상대방이 올인성 플레이밖에 할 게 없는 상황이거든요. 앞마당 쪽에 예, 너무나도 가난하게 그냥 말 그대로 지금의 저 가난한 상태를 보면은 폭풍처럼 밀어붙여야 결국은 되는데 그 밀어붙이는 타이밍을 허용 안 하면 됩니다.
네, 너무 가난해요. 네.
벙커 깨지면 또 짓고 터렛 깨지면 또 짓고 하면서 버텨가면서 결국 느릿느릿 더 테크만 완성시키면은 저가 더 이상 밀어붙일 수 없는 시간이 와요.
네. 지금 벙커 좀 다시 짓고 방어타워에서 갖춰놓고 자원 채취 원활하게 되고 있고, 자, 일꾼 숫자에서 앞서 나가게 되는 조기석 선수 지금 위에서 또 김민철은 계속 후벼 파면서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공간 하나는 만들었어요.
오, 문을 열어요. 자, 공간 침투하면서 지금 거기서의 추가 이득까지.
여기서 조기석 선수도 러시 가는 척 마린의 움직임만 해주고 다시 한번 이 mutalisk가 이쪽 센터 지역에 쏠렸을 때 앞마당 터렛 건설해야죠.
네.
이렇게 시간을 벌면서 앞마당 터렛 건설까지 연결이 돼야 추가적인 역습까지 막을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눈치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적의 입장에서 여기서 눈치 싸움하는 건 큰 이득이 아니거든요. 병력을 빨리 잡아먹고 앞마당을 도로 좀 빼앗고 싶은 욕심이 있을 텐데 그것조차도 쉽지 않고 앞마당 쪽을 복구하고 있고요.
어우.
병력이 더 나왔습니다.
점사로 끌어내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 병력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선발대 있고 지금 여기도 뒤쪽에 있는 병력 합류하고 센터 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 맞닥뜨리는데요.
추가 멀티 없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이제 테란도 곧 발키리가 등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에 승부 봐야 돼요, 김민철.
이거 병력 잡아먹고 있는 뮤탈리스크 하나.
지금 저그에게 남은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 two star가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병력 끌어내고
여기서 이 병력 잡아먹고 바로 가서 게임 끝내야 되거든요.
저글링 숫자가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여기 있는
자, 일단은 나와 있는 병력들을 다 잡아내긴 했어요. 추가적으로 터렛을 3개까지 건설하고 나갔고 bionic 병력이 없거든요.
네. 자, 여기서 시간을 계속 끌어야 되는 조기석 선수고, 자, 들어가서 이 피해, 발키리 하나 나왔어요.
버텨내는. 아, 나왔어요. 발키리.
발키리 나왔습니다.
발키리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발키리
네. 들어가서 여기는 발키리.
아, 발키리 잘 도망갔어요.
자, 잡아냈습니다만 여기는 반파됐습니다.
자,
뮤탈은.
네.
근데 발키리를 잡는 과정에서 뮤탈리스크의 체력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네, 지금 6개.
여기서 앞쪽에서 굳이 막지 않고 뒤쪽에서 starport 지키면서 발키리 추가적으로 나올 때까지 버티면 되거든요. 조기석은.
예, 뒤쪽에다가 터렛 지으면서 내려와도 됩니다.
네.
그렇죠. 위쪽에다가 터렛 지으면서 내려와도 돼요. 결국은 한 번의 공격을, 이 공격을 가지고 경기를 끝내야 되는 김민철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거든요.
네.
마음이 급해요. 발키리 컨트롤만 해주면 됩니다. 터렛 짓고.
지금 추가 발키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병력을 다, 김민철 선수가 다 잡긴 했지만 결국에 이 인프라를 장악하지 못하면 추가적인 병력 나오는데 무리가 없는 조기석 선수라서 지금 가난한 저그 할 수 있는 게 없죠.
네.
네, 발키리는 또 나왔어요.
그렇죠.
이제는 two 발키리라 이 정도의 mutalisk가 scourge도 없는 이 정도의 mutalisk로 뭔가 따라가면서 다 격추시킨다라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김민철 선수의 마지막 한 방인데 저 발키리를 잡을 정도의 뮤탈리스크 양이 아니에요. 지금 러커로 체제 전환을 하고 있지만 조기석 선수가 스캔으로 충분히 보고 진출 타이밍도 잡을 수 있고요.
네. 점점 갖춰지고 있는 조기석 선수입니다.
네.
방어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병력까지도 생산해서 아래쪽 내려보내고 있어요.
네, 앞마당도 돌아가고 있고 테크도 올라갔고 bionic 병력이 살짝 부족하다는 것뿐 뭐 상대방의 병력들 그리고 scourge 눈치 잘 봐야 돼요.
네. 나눔 면적 끌어내기 위해서 보내고 있는데 뒤로 발키리 컨트롤 해주면 GG!
발키리, 아, GG.